비전공자 분들께서 IT 취업을 할 때 어떤 준비를 하시면 좋느냐라는 거를 좀 전반적으로 아예 프로그래밍 입문부터 취업까지로 목표를 잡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조금 할게요. 저는 조경진이라고 넵플러스의 이제 대표 강사로 하고 있고요. 저는 일단 전공자이긴 합니다. 그 전자전기 컴퓨터 공학부라는 과를 졸업을 했고 같은 시립대라는 학교에서 석사까지 같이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개발팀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앱이나 웹을 만들어서 납품하는 그런 이제 외주 개발 일을 하는 회사도 2014년부터 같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강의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조교를 한 것부터가 좀 강의의 시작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뭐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었고, 특성화고 방과후 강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국비 지원 학원들 강사를 하다가 올해부터는 아예 이 학원에서 대표 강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 들으신 분들도 몇 분 계실 것 같아요. 제 소개는 이 정도까지만 하고 본격적인 좀 얘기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래머, 그러니까 개발자라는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는 거냐를 좀 이해를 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역량을 준비를 하는 게 취업에 좀 유리하겠죠. 그 직업적인 특성을 좀 얘기를 드려보면 주변에 개발자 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내가 만든다라는 분 거의 없어요. 대부분 뭐 취업을 하건 아니면 저도 창업을 했지만서도 다른 사람들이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주는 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뭐 예를 들면 소개팅 앱 같은 걸 만들고 싶어요 라든지 이런 일반적인 말을 하면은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듣고 이해해서 프로그래밍 언어로 번역하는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좀 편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말을 컴퓨터 말로 바꿔준다? 약간 통역사 같은 느낌으로 일을 하시게 될 거예요. 또 이 직업적인 특성이 업무 쪽으로 좀 더 보면은 얘기가 조금 더 나옵니다. 다른 사람이 만들고 싶다라고는 하지만 이건 뭐 외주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일을 시키는 사람도 이게 진짜 맞는 기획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거를 올바르게 만들었다라고 해도 이게 진짜 사람들이 계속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서비스가 될까라는 거는 내놓고 테스트해보고 내놓고 테스트해보고를 해봐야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 이제 개발이라는 게 딱 만들고 나서 끝나는 경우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 카카오톡도 보면은 처음 나왔던 카카오톡이랑 지금이랑 디자인이 거의 아예 다른 수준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계속 리뉴얼이나 업데이트를 해 나가는 작업을 하게 되는 게 프로그램의 좀 업무적 특성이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파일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건 기획서로 예시를 들긴 했는데 뭐 최종을 영원을 쭉쭉 담은 파일들이 나오는데 이거를 영원히 반복하는 게 개발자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그 만들고 싶은 거를 제대로 이해를 해야 원하는 걸 일단 만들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리는데 그 요 짤이 되게 유명합니다. 고객이 이런 거 만들어주세요라고 요청을 했는데 사람마다 이해하는 구조나 기능이 다 제각각이어갖고 이렇게 결과물 이렇게 판처럼 나온다라는 건데요. 실제로 고객도 본인이 이런 걸 만들어 달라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얘가 더 필요하더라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산으로 가기 전에 우선은 요것부터라도 잘 이해를 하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개발 능력, 그러니까 코딩은 일단 어느 정도 할 줄 안다는 전제하에 얘기를 드릴게요. 그 외에 이제 개발 실력이 비슷하다면 하고 싶은 능력 중에 많이 얘기를 하는 게 커뮤니케이션 능력입니다. 예를 들면은 뭐 채팅 기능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그게 구현이 좀 어렵다고 할게요. 그러면 그게 왜 어렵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걸 업무 관리 능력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 기능이 나와야 뭐 마케팅도 하고 투자도 받으러 다니고 그런 부가적인 활동들을 할 텐데 그럼 결국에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언제까지 되나요? 이거 항상 입에 달고 삽니다. 또 이거를 조금이라도 이제 사실 초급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얼마나 걸릴까를 가늠하고 그 말을 맞춰준다는 게 되게 어려운데 그거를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게 각각의 기능, 이슈라고 흔히 표현합니다. 그 이슈별로 task를 만들어가지고 코드 관리, 뭐 Git이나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연동해보자. 이거는 제가 강의할 때 좀 참고로 만들었던 게 있어갖고 잠깐 보여드리고 갈게요. 지금 이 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저희 강의 최종 프로젝트 했던 거를 올려둔 코드 공개를 해둔 사이트거든요. GitHub라는 사이트인데 이런 사이트에 와보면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뭐 종강날까지 작업을 하는 게 뭐 이런 작업들이 우리가 이슈를 잡아놨고 뭐 할 예정이고 지금은 뭐뭐 하고 있고 언제 끝났고 각각 들어가 보면은 몇 가지 좀 요청이 해둔 게 있나? 그래서 뭐 각각의 이슈에 대해서 언제 어떤 작업을 했는지 아니면 뭐 커멘트는 뭐라고 남겼는지 이런 것들을 요즘은 툴이 다 지원을 굉장히 잘 합니다. 이런 툴을 사용을 해버릇 하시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의 상급자 혹은 팀 동료들하고 공유를 해버릇 하면은 그러니까 별 말이 없어도 얘가 지금 뭐 하고 있고 그래서 어느 정도 붙잡고 있구나 이런 게 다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툴을 써보시는 거를 좀 코딩이 어느 정도 된 전제 하에서는 이런 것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으로 또 많이 좋아라 하는 분야인데, 특히 이제 저처럼 외주 개발하는 입장 말고 대부분 여러분들 그 IT 회사 중에 좋은 회사라고 하면은 흔히 레카라쿠베 많이 꼽잖아요. 그 회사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대부분 자체 서비스를 운영한다는 게 큽니다. 남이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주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회사들은 특히 더 큰데 한 번 만든 걸로 끝나지 않아요. 쿠팡만 봐도 계속 업데이트하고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 개선을 한다는 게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좋아요. 하나는 우리 사용자 입장에서 보는 눈에 띄는 이제 기능적인 개선, 구매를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거를 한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해봤어요 라고 하면 뽑는 입장에서도 당연히 더 매력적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그건 다양한 기능을 만들어 본 적이 있는가라는 거 포트폴리오에다가 잘 표현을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코드의 퀄리티가 이제 기능이 막 이것저것 추가된다고 해서 코드가 엉망이 되면 나중에 유지보수가 전혀 안 될 거잖아요. 그리고 신입을 뽑는 입장에서 봤을 때 얘가 코드를 이상하게 짜갖고 우리 프로젝트를 망치는 걸 굉장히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코드 퀄리티 관리 경험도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질문도 하고 체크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Git이라는 프로그램이라든지 GitHub 같은 사이트, 아까 보여드렸던 사이트가 GitHub거든요. 이런 사이트 같은 데서 잠깐 다시 보고 올게요. 이것도 보면은 각각의 제가 대충대충 해두긴 했는데 이런 작업들 하나하나가 예를 들어 뭐 네이버 모듈을 이런 식으로 불러내는 코드는 이렇게 짰고 이런 것들의 작업 내역이 하나하나 겹쳐서 결국에 최종적인 프로젝트로 만들어지는 식이거든요. 이거는 강의 때 제가 같이 만든 앱인데 뭐 예를 들면 약속을 등록하고 싶다라고 할 때 뭐 이런 친구를 초대를 해서 뭐 같이 약속 장소를 지금도 돌아가나 모르겠네요. 돈을 안 내가지고 강남역에서 만날 거예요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좌표를 못 찍어준다든지, 이게 원래 대중교통 길찾기 같은 것도 다 붙여놨었거든요. 뭐 이런저런 것들을 해봤다라는 경험과 이거를 개선해 나간 경험, 그런 게 다 GitHub에 여러분들의 이제 공부 차원에서 해서 쭉 남겨두면은 아, 얘가 진짜 이런 걸 해봤구나라는 걸 증빙하기 되게 좋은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I/CD라고 해가지고 요건 이제 프로젝트를 계속 업데이트하거나 할 때 테스트 혹은 배포를 자동으로 자동화를 한다든지 이런 걸 데브옵스라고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이 개념은 초급 입장에서는 당장은 알고 계시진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러니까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프로젝트를 만들고 유지, 보수, 그리고 개선을 하다 보면 이런 개념들을 되게 자연스럽게 찾아보고 있게 될 겁니다. 남들이 이렇게 한다라는 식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역량들을 플러스 알파로 갖고 계시면 좋다.